사랑 이야기.
따뜻한 이야기?
모이라 TV. 안녕하세요. 낸시랭의 모이라 TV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요, 상대방을 찬 사람과 또 차인 사람에 대한 이별을 대하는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것도 어렵다. <laughs> 혹시 인상적으로 생각나는 경험들 있어?
넌 차여본 경험은 있어? 없을 것 같아. 네가 찼지. 차여본 경험 있어?
그래, 없네. 근데 짝사랑해서 안 된 경험은 있다.
저는 사귀다가 차여본 적 있죠.
음, 음. 이 주제를 얘기하면서 가만히 생각해봤다. 내가 차인 적이 많나, 찬 적이 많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되게 웃긴 게 나는 표면적으로 내가 거의 다 차였다.
어?
그래?
어, 정말요?
아니 근데 그게 왜 그럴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먼저 차지 않고 차일 때를 기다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
오. 아, 맘 편하려고?
아,
어,
맞아. 이렇게 차게 되면
어.
음,
뭔가 내가 되게 미안한 짓을 한 것 같잖아.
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거리를 두던지 뭔가 이렇게 신호를 계속 주면서 결국 저쪽에서 <laughs>
음, 와,
그랬던,
지능적이다.
어.
어.
<laughs>
<laughs>
그래서 내가 헤어진 거에 대해서 미련이 1도 없나 봐.
차였을 때도 별로 안 슬퍼요, 그러면?
안 슬프지.
음.
왜냐면 계획하에 한 거기
아,
올게 온 거야.
때문에.
어, 그렇겠다. 단호하게 내가 차거나 차이거나 되게 슬프잖아.
어. 그치.
힘들고.
그치.
근데 심정적으로는 차고 싶은데 형식적으로는 차인 게 되면은 그 찬 걸로 인한 죄책감이나 미안함은 없으면서
죄책감이 없지. 미안함이 없지.
어, 어.
또 차였다는 걸로 인한 자괴감이나 그런 것도 없는 매우 평온한 상태.
그치. 굉장히 평온한 상태. 아니, 그러니까 물론 다 그랬던 건 아니야. 실제로 그냥 차인 적도 있는데 내가 차고 싶었던 적도 차인 거야.
그건 계획하에 그렇게 했다고.
어, 어, 어.
음, 음.
그래서 다 따져보니까 다 차였더라고.
아, 다 차였어요? 그 차는 걸 못 하는구나.
어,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아.
헤어지자 그런 말을 잘 못 하나 보다.
어. 딱 한 번 한 게 이혼이야.
아,
아, 그러니까 안 한 거네. 그거는 이제 부부관계일 때고, <laughs> 그렇구나.
어.
언니 생각보다, 마음이 약한가 보다.
음. 어, 잘 못 그랬던 것 같아.
음,
잘할 것 같은데.
어, 어릴 때.
막 이렇게.
확실하게.
확실하게 이렇게 할 것 같은데.
딱 결정하면은 딱.
그러니까.
헉, 의외인데요?
음,
음. 그 사람 관계를 끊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해.
그쵸, 어렵죠.
이렇게 딱 무자르듯이 관계를. 그러니까 왜 내가 그런 얘기 했잖아. 나는 헤어진 사람들하고도 다 친구로 잘 지낸다고. 그러니까, 어,
아, 그리고 내가 이해 못했지, 그거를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어.
나는 그냥 다 자르면 자르고 안 보거든, 그냥.
음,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끊는 거를 인간관계 자체를 끊는 거는 잘 못하는 것 같아.
음, 음.
근데 또 끊으면 되게 못됐게 끊지.
나는 헤어지면은 차였든 찼든 별로 미련은 안 가지는 것 같아.
나도.
당연히 그때는 좀 힘들지.
음.
음.
차도 힘들어요. 차면은 이제 또 미안하고 계속 연락 오잖아요.
그럼 연락 계속 와.
차면. 그럼 이거를
찼다고 찬 게 아니야.
아, 그런가?
안
실은
어.
끊긴다고.
<laughs> 이걸 근데 감정적으로는 받아주고 싶어요. 받아서.
아, 그래?
어, 아니, 그러니까 뭐라고
받아주고도 싶어?
아니지.
하지?
찼는데도?
이야기를 들어주고는 싶은데, 근데
왜냐면 내가 미안하니까.
음,
들어주면은 이게 예, 안 된다는 걸 아니까, 그리고 이 사람도 점점 질질 끌면서 오히려 서로 힘들어질 거라는 걸 아니까, 머리로
수가 없지. 맞아.
음, 음,
이성적으로, 아,
어,
음,
연락 안 받아야지 딱 하고 연락 안 받는데, 마음은 진짜 아프죠.
음.
차도 아프구나.
차도 마음
<laughs>
왜냐면 미안한 마음이 있잖아.
아파요.
나도 이 사람을 좋아했고 사랑했는데,
음,
음, 음,
음,
근데 일단 결론은 일단 나는 이제 헤어지고 싶은 거니까.
음, 음.
근데 그 기억이 없는 건 아니잖아.
음. 그치, 그치.
감정이랑. 그러니까 이거를 막 힘들지.
그러니까, 음,
음.
어. 근데 그런 거 되게 힘든 걸 못 하겠으면 전화번호를 바꾸면 돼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, 어,
음, 음.
그치.
근데 찬 사람하고 차인 사람하고 뭔가 심리적으로 차이가 있다면서요.
차인 사람은 당장은 너무너무 힘들고 내가 차였으니까.
그치.
내가 왜 차였지? 내가 뭘 잘못한 거지? 막 이런 거 있잖아.
어, 어, 어,
미련과 아쉬움 때문에 좋았던 기억이 막 떠오르면서 막 어떻게든 붙잡고 싶은 마음이 이게 심리학적으로 동한다는 거지.
어. 음,
차인 사람은.
음, 음. 근데 그러면서 이제 포기와 체념과 이런 단계를 거치면서
음,
음,
완화가 되고 나면 이제 안 좋았던 기억이 더 많이 뒤에 떠오르는 반면
음.
음,
찬 사람은 딱 헤어진 직후에 안 좋았던 기억만 기억이 난대.
음.
왜냐하면 내 이별을 합리화해야 되거든.
그러니까 안 좋은 감정이 더 크니까 그리고 일단
그치,
그렇지.
찾겠죠.
찾겠지.
찾겠지. 그치.
그래서 이럴 때 연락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야. <laughs>
음,
뭔 얘기야?
차인 사람이 찬 사람한테 그 직후에 백날 연락해봤자 그때 절대 안 된다고.
당연히 안 되지.
음.
맞아, 맞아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그게 심리학적으로도 그런 심리가 있다는 거야.
오,
그러니까 나는 좋은 기억이 많고 잡고 싶어서 막 이렇게 하는데 상대는 이미 안 좋은 기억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에 와 있기 때문에.
그치.
음.
아, 그렇구나.
근데 대신에 그렇게 해놓고 나서 오히려 찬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후회와 좋았던 기억이 또 더 많이 난대.
음, 음,
뒤늦게 연락이 오겠네요.
그럴 수 있지. 근데 이미 차인 사람 버스는 <laughs> 지나간 거지.
차인 사람은 이미 마음이 정리가
음.
포기할 만큼 다 체념이 되고.
되고.
복잡하구나.
그러니까 이 사람 심리라는 게 이미 이별을 했을 때부터 그렇겠지만 이제 곡선이 완전히 서로 교차가 되는 거지.
어, 음,
찬 사람과 차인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.
맞아요.
그러니까
음,
저도 차였을 때 생각해보면 정말 전화하고 싶거든요.
궁금한 거 그냥.
왜 나한테 헤어지자고 했는지 막 그런 거 물어보고 싶기도
아,
그러니까 내가 뭐 잘못했어?
하고, 내가 뭘 잘못한 건지, 도대체 내가 별로 잘못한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냥
뭐 이런.
음,
감정이 식은 건지 언제부터 그랬는지
음, 음.
다 궁금하구나.
그리고 되게 궁금하잖아요.
음.
그리고 여자들 제일 물어보면 나 진짜 좋아하긴 했어.
궁금하잖아요.
부터 시작해.
그런 것도 궁금하고 그런 좀 되게 뭐라고 하지? 상투적인 얘기들을 하고 싶어서 전화를 하고 싶은데 저는 꾹 참았죠.
어, 어,
어,
진짜 그거 근데 진짜 힘들어.
잘했네.
음,
잘했네.
진짜
음,
아우, 잘했네.
힘든데. 왜냐면 내가 그런 전화를 받았던 기억들이 있으니까 <laughs>
어.
그치.
아, 어,
이건 내가 하면 안 되겠는 거야. 오히려 상대방을 질리게 할 뿐이고.
음, 맞아.
음,
그래서 안 했는데 뭐 나중에 연락이 오긴 하더라고.
음, 음.
<laughs>
음,
그러니까 이 심리학적인 거라는 거야.
그게 맞는 것 같아요, 진짜.
그래서,
그렇구나.
음. 그래서 이거는 되게 심리학적인 근거가 있기 때문에 내가 차였다고 해서 막 연락했을 때 상대방이 그렇게 나오는 게 상대방이 진짜 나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그냥 사람 심리가 그런 거라고 위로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<laughs> 생각도 들었어.
음, 음. 근데 어쨌든 이별은 슬픈 거야.
음.
음.
찼든 차였든 간에.
그치, 뭐든 헤어진다는 건,
음.
그리고 연락 안 하는 거는 정말 엄청난 정신적 <laughs> 에너지가 필요해요.
음.
차인 다음에.
아, 내가 연락
음.
아, 그치, 그치.
안 하는 거?
어,
그래.
그러니까 그런 조언을 할 수는 있는데 그걸 실천하는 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.
일방적으로 차였으니까.
음.
맞아.
음.
그럴 것 같아.
근데 또 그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만약에 그래서 참지 않고 연락을 했다가도 분명히 상대는 받아줄 마음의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게 내가 접을 수 있는 또 시간은 되는 거잖아.
음. 그쵸, 당연하죠. 음, 음, 음.
음,
차라리 연락하는 것도 마음 가는 대로.
미련 없이 접을 수 있는 그게 되지 않을까?
어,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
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.
어,
네, 더 빨리 마음을 접는 방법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
그치. 음,
음. 그래. 끝까지 가보는 거야.
음.
어.
그러니까 이거 보다 보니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. 그러니까 왜 그런 인생의 총량의 법칙? 뭐 그런 얘기 하잖아.
음,
삶에 있어서 행복도 불행도 눈물도 심지어는 지랄도 지랄
불행도.
음, 음,
총량의 법칙 뭐 이런 거 있지. 이때 너무 좋았으면 안 좋은 때가 있어가지고 총으로 따지면 똑같고 이런 것처럼 보다 보니까 왜 차인 사람과 찬 사람의 이 무게의 총량의 법칙도 똑같은 것 같은데 곡선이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
음, 음,
음,
음.
맞아요. 한번 맺은 인연을 끊는다는 거는 참 쉬운 일이 아니죠.
음, 그치.
차는 입장이든 차이는 입장이든
맞아.
음.
간에.
음. 그래서 뭐 한마디씩 해보시죠.
찬 사람도 힘들 수 있다는 생각은 나는 별로 못 해봤던 것 같은데 지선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, 찬 사람도 저런 심정이 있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사실 더 아프게 느껴지는 건 차인 사람이잖아.
어, 음,
왠지 찬 사람보다는 차인 사람이 훨씬 아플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.
음, 음,
근데 또 이 심리학적인 분석을 보다 보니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. 찬 사람 쪽이 훨씬 더 오랫동안 나를 기억하더라고. 차인 사람을.
음,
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차인 분들도 위안이 됐으면 좋겠다? 그런 생각이 들었어.
맞아요. 그러니까 제가 찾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되게 좋은 기억, <laughs> 정말 저도 좋은 기억만 남아있는데 저를 찬 사람에 대해서는 정말 싫다라는 감정이 남아있거든요.
그러니까. 그래.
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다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,
나 왜 이렇게 단순하지? <laughs> 음.
그래요, 여러분. 누구나 다 찬 경험도 있고 차인 경험이 있을 거예요.
음.
그냥 삶에 있어서 뭐 누구나 겪게 되는 거고 이런 것도 생각하는 바에 따라 되게 긍정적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.
그치. 음. 혹시 차거나 차인 걸로 인해서 슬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, 예, 이거를 누구나 다 그런 심리학적인 기반이 있는 거니까 참조하시고 그냥 긍정의 에너지로 또 받아들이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.
그래요, 여러분. 뭐 찬 사람, 차인 사람, 그 이별을 대하는 차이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봤습니다. 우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바로 또 다음 편에서 만나요. 여러분 안녕.
안녕.
안녕.